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파이터 직업을 알아볼 건데요. 요즘 인파이터 세팅에 많은 변화가 생겼죠. 그로 인해 고레벨 분들도 고민이 많으실 거고 저레벨 분들도
어? 고렙들은 왜 저렇게 세팅하지?
나도 따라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인파 뉴비를 위한 내용부터 고레벨이 참고하면 좋을 내용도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이 영상에서는 체술인파를 주로 다룹니다. 우선 인파이터의 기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인파이터의 스킬에는 노란 스킬과 초록 스킬이 있습니다. 노란색은 기력 스킬이고 초록색은 충격 스킬이죠. 이 기력과 충격을 조절하는 것이 인파의 아이덴티티입니다. 기력과 충격 게이지를 마나처럼 사용합니다. 기력을 사용하면 충격 게이지가 차고 충격을 사용하면 기력이 차게 되죠. 우선 각인이 없는 뉴비 분들을 위한 스킬 트리입니다. 알려드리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스토리 밀 때는 다양한 스킬들을 써보며
이 스킬은 이런 특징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전진의 일격 스킬을 4레벨 이상 줍니다. Tripod는 빠른 이동을 위해 탁월한 기동성을 찍어줍니다. 다음은 용의 강림입니다. 같은 이유로 탁월한 기동성을 찍어주죠. 지진새입니다. 기력 스킬 중 주력기이며 10레벨 Tripod를 찍으면 잡몹한테 굉장히 강한 딜이 들어갑니다. 맹호격입니다. 쿨 타임이 짧은 스킬이기 때문에 충격 게이지 관리용으로 잘 쓰입니다. 다음은 충격 스킬인 일망타진입니다. 신속한 준비라는 특포 덕분에 종종 연속으로 쓸 수 있는 스킬이죠. 다음은 심판입니다. 충격 소모가 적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스킬입니다. 연환 파신권입니다. 범위가 굉장히 넓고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잡몹을 쓸어담기 좋습니다. 진용출권입니다. 마찬가지로 범위가 넓어서 잡몹을 잡기에 좋은 스킬입니다. 이렇게 저렙 스토리 밀기용 스킬 트리를 알려드렸는데 쉽게 생각하자면 데미지가 세고 범위가 넓은 스킬은 충격 스킬이고 기력 스킬은 이동기, 게이지 관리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각인을 3일에서 3-3 맞추는 구간인데요. 우선 각인은 딜러 대부분 1순위로 원한을 채용하죠. 하지만 체술인파는 그렇지 않습니다. 직업 각인 중 극위체술이 있는데 기력 스킬의 데미지를 60% 증가시켜주죠. 체술 3 원한 3 맞추는 것이 베스트고 3일만 해주신다면 원한보다 체술을 먼저 맞춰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성은 목걸이 치신으로 하시고 나머지 악세는 모두 치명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체술과 원한은 필수입니다. 그럼 333에서는 뭐가 추가될까요? 바로 예든입니다. 이 구간도 특성을 극치명으로 가기 때문에 예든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중저레벨 인파의 세팅을 알아봤고 이제부터 고레벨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인파 세팅의 말이 정말 많죠.
환각이냐 사멸이냐, 극치명, 치신반반, 극신속, 각인은 뭐가 좋은가? 이건 뭐 거의 춘추전국 시대가 온 듯한데요. 이 영상에서는 개인적으로 계속 연구하고 고민해서 나온 저만의 결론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멸과 환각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사멸은 백 어택이 강제되며 저점이 낮은 대신 고점이 더 높습니다. 환각은 포지션이 프리한 대신 저점이 더 높고 고점은 낮습니다. 이렇게만 따지면 어떤 분들은
나는 백 어택 한 70% 치니까 사멸 가야겠네.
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게 실제로는 단순 수치만 보면 안 됩니다. 사멸은 백 어택이 아니면 딜이 절반보다 낮아지기 때문에 무조건 백 어택을 노려야 하는데 백 어택을 치기 위해 이동하는 시간, 백 어택 치기 힘든 상황, 그 사이 낭비되는 주력기 쿨 타임 등이 있기 때문에 사멸이 고점이 더 높지만 실전 딜이 무조건 더 높다고 보긴 힘듭니다. 그에 비해 환각은 프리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런 단점이 대폭 완화됩니다. 주력기를 쿨 타임마다 꽂기 훨씬 쉬워지죠. 그렇다면 환각이 사멸보다 좋다는 말일까요?
Nope.
그건 또 아닙니다. 사멸이 백 어택을 잡는다면 환각보다 확실히 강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환각이 더 좋다고 보기 힘듭니다. 제가 채널 커뮤니티에 확답을 드릴 수가 없다고 한 이유가 이것입니다. 사멸이 백 어택일 때 딜이 강하지만 환각이 스킬 10대 때릴 동안 사멸이 백 어택으로 6대를 때렸다면 사멸이 백 어택으로만 때렸기 때문에 백 어택 비율은 100%지만 과연 환각보다 효율이 좋게 나왔다고 할 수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건 단편적인 예시 중 하나일 뿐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자신의 백 어택 비율만 생각해서 라고 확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멸이 더 강하다.
솔직히 백 어택 비율만 70% 넘기는 건 정말 너무 쉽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다만 정말로 신경 써야 할 건 백 어택을 넣으면서 얼마나 딜 로스가 안 나냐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이유 때문에 아직 사멸이 정답이냐 환각이 정답이냐는 확정 지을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나올 내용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고렙들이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개인적인 생각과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아니고 반박은 환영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서는 많은 인파분들이 자신의 의견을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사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사멸의 특성은 극치명 또는 치신 반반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극치명은 목걸이 치신, 귀걸이 한 부위 신속을 제외하고 모두 치명입니다. 왜 옛날과 다르게 신속 한 부위를 더 줬냐면 바로 팔찌의 존재 때문입니다. 팔찌에서도 특성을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악세를 전부 치명으로 맞추면 너무 과한 치명을 얻게 되고 사멸은 또 백 어택으로 때려야 하기 때문에 백 어택 치명도 거의 상시로 계산해야 됩니다. 그 결과는 오버 치명이죠. 실전에서 특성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부위는 신속을 주는 게 낫습니다. 각인은 원체의 기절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치신 반반의 선택지가 있는데 각인은 원체의 기아를 추천드립니다. 두 부위를 신속을 줘서 낮아진 치명을 아드로 채웁니다. 적당한 치명도 보유하면서 높아진 신속으로 쿨감과 공이속도 갖게 되죠. 개인적으로는 극치명보다 추천드립니다.
근데 사멸에 왜 극신속은 없나요?
극신속의 최대 강점은 높은 쿨감으로 스킬을 자주 넣는 것인데 사멸은 백 어택으로 때려야 해서 패턴을 많이 타기 때문에 극신속의 강점을 제대로 못 살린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포지션이 프리한 환각에 더 어울린다고 봐요. 환각은 치신반반이나 극신속을 사용하는데 치신반반은 원체의 저하 각인을 채용합니다. 다음은 극신속입니다. 극신속의 특성은 신속 1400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상이 되면 치명이 과하게 낮을 뿐 아니라 쿨감은 굉장히 높은 것에 반해 레이드 패턴 때문에 쿨감으로 돌아오는 스킬을 즉각 사용하기 벅차게 됩니다. 또한 신속이 1400 근처가 되면 쿨감 보석까지 활용해서 전진 파쇄 스킬 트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각인은 원체의 아돌 또는 원체의 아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파 세팅을 알아봤습니다. 고레벨은 아직까지 정답이다 싶은 세팅은 없지만 고민 중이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